바벨론으로부터 부르짖는 소리가 들리도다. 갈대아 사람의 땅에 큰 파멸의 소리가 들리도다. 이는 여호와께서 바벨론을 황폐하게 하사 그 큰 소리를 끊으심이로다. 원수는 많은 물같이 그 파도가 사나우며 그 물결은 요란한 소리를 내는도다. 곧 멸망시키는 자가 바벨론에 이르렀음이라. 그 용사들이 사로잡히고 그들의 활이 꺾이도다. 여호와는 보복의 하나님이시니 반드시 보응하시리로다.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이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 고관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도백들과 태수들과 용사들을 취하게 하리니 그들이 영원히 잠들어 깨어나지 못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의 성벽은 회파되겠고 그 높은 문들은 불에 탈 것이며 백성들의 수고는 헛될 것이요 민족들의 수고는 불탈 것인즉 그들이 쇠잔하리라. 유다의 시드기야 왕 제4년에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스라야가 그 왕과 함께 바벨론으로 갈 때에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씀을 명령하니 스라야는 병참감이더라. 예레미야가 바벨론에 닥칠 모든 재난 곧 바벨론에 대하여 기록한 이 모든 말씀을 한 책에 기록하고 스라야에게 말하기를 너는 바벨론에 이르기를 삼가 이 모든 말씀을 읽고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이곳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이 땅을 멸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거기에 살지 못하게 하고 영원한 폐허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라 하니라. 너는 이 책 읽기를 다한 후에 책의 돌을 메어 유브라데 강 속에 던지며 말하기를 바벨론이 나의 재난 때문에 이같이 몰락하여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니 그들이 피폐하리라 하라 하니라. 예레미야의 말이 이에 끝나니라.
오늘 말씀 역시 바벨론 멸망에 관한 하나님의 예언입니다. 말씀에는 매우 독특한 한 가지 하나님의 지시사항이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선뜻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예레미야가 받아 전한 그 예언의 말씀을 그 기록한 책을 스라야라고 하는 병참감에게 주어라. 그래서 그가 읽게 하라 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 책을 다 읽고 나서 이 책을 돌에 메어서 유브라데 강 속에 던져버려라. 이렇게 명하십니다. 아니, 왜 이런 지시를 하고 계시는지 잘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이 말씀에 대한 정확한 해석은 성경의 맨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에 가서야 비로소 해결될 수가 있습니다. 바벨론은 큰 용, 큰 음녀, 세상 가운데 활동하는 마귀 사탄의 세력을 의미합니다. 그 바벨론을 한 힘센 천사가 바다에 던져버리는 그런 모습이 계시록 말씀에 묘사되어 있습니다. 18장 21절을 보시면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바벨론의 멸망, 그 최후가 바로 이와 같다는 것을 설명하는 말씀입니다. 큰 성 바벨론은 큰 맷돌 같은 것에 매어서 바다에 비참하게 던져져서 결코 다시는 보이지 않을 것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 던져진 책, 바벨론 멸망에 관한 책, 유브라데 강에 던져진 이 책이 바로 바벨론의 운명, 하나님의 뜻 가운데 완전히 패망하게 되는, 다시는 재기할 수 없는 세상 나라, 마귀 사탄의 세력, 마지막 날 심판 가운데 완전하게 패퇴하게 될 이 세력에 대한 운명, 그 예고를 오늘 그 지시하신 행위를 통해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 행위를 통해서 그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하실 일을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64절 말씀 보시면 말하기를 바벨론이 나의 재난 때문에 이같이 몰락하여 다시 일어서지 못하리니 그들이 피폐하리라 하라 하니라. 예레미야의 말이 이에 끝나니라. 아멘. 이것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세상 나라, 심판 날에, 주님의 날에 완전히 패배하게 될 그 악한 세력에 대한 역사의 마지막 장면이다라는 것을 예고해주고 있습니다. 심판의 날, 이 땅의 역사가 끝나는 그 마지막 날에 완성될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는 어떤 곳입니까? 물론 여러 가지 다른 설명이 가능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그곳은 사랑만 있는 나라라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말씀에 의하면 우리 주님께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는 나라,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도 없고 곡하는 것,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않는 바로 그런 곳이 하나님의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 세상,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나 마귀 사탄이나 이런 것들은 완전히 사라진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것을 성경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상과 마귀 사탄 이 악한 영들은 완전히 패배해버리기 때문에 영원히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완성될 하나님 나라의 악한 것은 공존할 수도 없고 존재할 수도 없습니다. 큰 맷돌 같은 돌이 바다에 던져진 것처럼 큰 성 바벨론, 이 세상과 악한 영들의 나라가 비참하게 던져질 것이고 결코 다시는 나타날 수 없는 그런 패배를 당하게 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는 사랑만이 가득한 나라가 될 것이다. 마지막 날, 심판날에 대한 이 묘사는 이미 출애굽기 말씀에도 희미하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당시 세상 나라, 그 나라는 바로가 왕노릇하던 애굽입니다. 애굽의 군대가 홍해 바다에 수장되었던 모습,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이것이 바로 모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의 병거와 그의 군대를 바다에 던져버리십니다. 최고 지휘관들이 홍해에 잠기게 됩니다. 깊은 물이 그들을 덮습니다. 그들이 돌처럼 깊음 속에 가라앉았다라고 묘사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이처럼 마지막 날에 완성될 이 악의 세력에 대한 완벽한 심판, 그 완전한 심판을 강력하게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도 세상 나라는 그 화려한 영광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부와 사치, 그 유혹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도 하고 사람들의 눈을 가리우고 있습니다. 마치 영원할 것처럼 그들은 그들의 영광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영광은 결코 오래가지 않을 것입니다. 역사 속에서 바벨론이 사라진 것처럼, 로마 제국의 그 막강한 세력이 무너진 것처럼 결국 사탄, 마귀, 이 세상 나라 악한 영들의 모든 활동은 완전히 중지되어지고 세상 나라 공중권세 잡은 자들의 패배가 영원히 확정되어지는 그날이 올 것입니다. 믿는 우리는 영원한 생명의 나라, 사랑의 나라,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토록 주님 자녀로서 자유와 복락을 누리며 살게 될 것입니다.